깊어지는 가을 날씨, 날씨만큼 깊어지는 주름, 한 살이라도 더 어려 보이고 싶다면 주목하세요. 당신의 주름 처음부터 없었던 것처럼 병원에 가지 않아도 피부가 좋아지는 바르는 보톡스. 부작용 없는 보톡스 유래 성분인 보툴리눔 펩타이드를 고농축 앰플 형태로 담은 사임당 보 앰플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 당신의 인상은 어떠신가요? 평소 습관처럼 인상을 쓰고 있나요? 가만히 있어도 심술난 것처럼 보이나요? 인상을 썼을 때 주름이 남아 생기는 표정주름과 노화로 생기는 안면 처짐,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그대로 굳어져 같은 나이라도 열 살 이상 차이 나는 피부 상태와 인상을 만듭니다. 주름과 탄력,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데요.
눈가주름이 하루하루 늘어나는 것 같아요. 항상 화나 있는 미간주름 때문에 중요한 미팅 시 좋은 인상을 줄 수가 없어요. 팔자주름 때문에 또래 친구보다 나이 들어 보여 속상해요. 피부 처짐으로 거울 볼 때마다 속상해요.
보여지는 인상까지 망치는 주름, 주름을 피할 순 없는 걸까요? 주름은 우리가 짓는 표정이나 얼굴 움직임에 따라 생기기 때문에 반복적인 얼굴 근육 사용은 주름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많이 웃는 사람이라면 눈가에, 컴퓨터와 스마트폰을 보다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미간에, 옆으로 누워 자는 습관 때문에 입가에, 이렇게 사소한 습관으로 생기는 주름과 피부 처짐. 그렇다고 이대로 방치해 두실 건가요? 주름 개선을 위한 병원 치료, 한 번쯤 생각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시간적 여유가 없거나 부작용에 대한 두려움과 금전적인 부담감 등 여러 가지 불편함으로 병원 치료는 멀게만 느껴집니다. 주름은 고민되지만 병원 치료는 꺼려질 때 단 한 번이 아닌 꾸준한 관리가 중요한 주름 관리. 스킨케어 단계에서도 이렇게 강력한 주름과 탄력까지 관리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선택이 아닌 필수일 것 같습니다. 관리는 쉽고 간편하게, 피부 개선 효과는 강력하게 인현진 보 앰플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현진 보 앰플에는 보톡스와 유사한 효과를 주는 성분이 아닌 주사 시술로 이용되어던 보톡스 성분의 독성만 제거하여 만든 다중성장인자 복합 단백질인 진짜 보툴리눔 펩타이드 성분을 피부 투과형으로 안정화시켜 앰플 형태로 개발하여 직접 피부에 발라 주름 개선에 효과를 주는데요. 보톡스 주사의 원료인 보툴리눔 톡신은 분자가 커서 피부 도포로는 효과를 볼 수 없기에 주사로만 시술이 가능하지만 인현진 보 앰플의 보툴리눔 펩타이드는 오랜 연구 끝에 단백질이 피부에 잘 전달되도록 약물 전달 기술인 피티디 기술을 접목시켜 피부 장벽 투과 기능을 월등하게 하였습니다. 사용 이 주 후 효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사용 사 주 후에는 피부 거칠기, 탄력, 팔자주름 개선에 칠십 퍼센트 이상 효과를 입증하였습니다. 주름뿐 아니라 피부를 탄력으로 감싸듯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탱탱하게 사탕수수 줄기에서 추출한 다이나 리프트 성분이 피부 표면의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로 피부 사용 한 시간 만에 주름 이십사 퍼센트 개선 효과와 지속력 또한 오래 유지되어 주름 사이사이를 팽팽하게 당겨줍니다. 인현진 보 앰플은 주름 탄력 개선뿐만 아니라 사임당 화장품 특허 성분인 화장품의 필러, 코스필러 성분이 더해져 푹 꺼진 피부 고민 부위에 지방을 생성시켜 피부를 탄탄하게 채워주고, 에스티 멀티 에프는 한방복합제 성분으로 멜라닌 생성을 억제하여 미백 기능에 도움을 주며 제주 청정지역에 서식하는 기수초 추출물이 메마른 피부 속에 촉촉하게 스며들어 수분감 넘치는 피부를 만들어 드립니다. 사임당만의 특별한 특허 성분이 함께 함유되어 시너지를 발휘하여 총 열한 가지 피부 개선에 탁월한 효과를 나타냅니다. 보 앰플 사용 사 주 만에 안면 처짐, 눈가 팔자주름, 피부결 개선을 확인하였고 피부 표피 진피의 수분량, 탄력과 진피 치밀도, 피부 밝기, 투명도와 피부 균일도까지 피부 개선을 확인하였습니다. 피부는 욕심을 낼수록 어려진다는 거 아세요? 피부에 잃어버린 시간을 찾는 안티에이징은 보습, 탄력, 주름, 미백, 피부 결 관리가 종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특히 피부 노화에 가속도가 붙기 시작하는 계절과 나이엔 처진 피부의 탄력과 깊어진 주름까지 되돌려줄 수 있는 강력한 힘이 필요합니다. 보톡스 효과 동일 성분인 보튤리눔 펩타이드를 약물 전달 기술인 피티디 기술로 피부에 안전하고 빠르게 흡수시켜 강력한 주름과 탄력, 다양한 피부 고민 총 열한 가지 피부 개선시키는 인현진 보 앰플입니다. 인현진 보 앰플로 피부 젊음을 되찾고 얼굴 활짝 인상 펴고 살아요. 감사합니다.